평창하면 어, 동계올림픽을 이 년 전에 했던 곳인데요. 평창 동계올림픽을 했던 장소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지만 진부 아이씨 근처에 어, 평창 사랑교회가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칠일 토요일 날 창립을 했습니다. 어, 담임 목사님으로서는 김남근 목사님이신데, 우리 김남근 목사님은 주안장로교회 남선교회 회장님까지 하시고 안수 집사님으로 계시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신학을 하시고, 또 교단은 다르지만 순복음교회, 인천 순복음교회 교역자로 부목사님으로 십 년을 심무하셨습니다. 그 후에 어, 뭐 계속해서 부교역자 또 부목사님으로 얼마든지 사역을 하실 수 있을 텐데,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자리로 어, 순종하며 나아갔습니다. 저희들 다 걱정하고 개척을 해서 목회를 하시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리고 전도하는 것도 더 쉽지가 않고 교회를 운영하는 건 더더욱 쉽지가 않다고 저희는 많이 듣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어, 만민에게 복음을 증거하라는 그 말씀에 순종해서 우리 김남근 목사님께서 어, 평창에 교회를 창립하신 거죠. 인천순복음교회 최용호 목사님께서도 함께 축하를 해 주셨고요. 동해에 그리고 강, 강원도에 지방회에서도 축하를 해 주셨고, 또 주안장로교회 어, 남선교회에 계신 분들이 이제 안수 집사님도 계시고 장로님들도 계시는데 합창단을 구성해서 오셨어요. 그리고 교회가 어, 이제 아담하게 꾸, 꾸며지기까지 주안장로교회 또는 다른 여러 곳에 있는 그동안의 지인들이 오셔서 못도 박아주시고 전등도 설치해 주시고 성전도 꾸며주시고 그랬다고 합니다. 저는 어제 처음 가서 처음 봐서 제가 도와드린 거 하나도 없지만, 예, 다행히 영상으로 촬영을 해서 제가 이제 편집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김남근 목사님의 자녀들이 아들 하나 딸 둘인데, 아들이 큰 아들이고요, 딸이 두 동생들이에요. 그런데 어제 제가 그곳에서 아들 딸들이 아버지를 도와서 섬기는 모습을 보니까 참 하나님이 축복해 주셨구나, 복 주셨구나. 왜냐하면 어, 딸 아들들이 멋있고 아름답고 예쁜 건 당연하지만 얼마나 우리 성도들을 살갑게 섬기고 또 안내해 드리고 또 이렇게 섬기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 평강 사랑의 교회는, 평창 사랑의 교회는 정말 이것 자체만으로도 귀한 교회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평창 사랑의 교회 혹시 진부 아이씨 강원도를 들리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평창 사랑의 교회로 한번 방문해서 격려도 해주시고 기도도 해주시고요. 또 교회 바로 옆은 개울가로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개천이 흐르는데 그 개천에서 쉼도 안식도 가지시고 또 목사님과 함께 대화도 해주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평창 사랑교회 우리 김남근 목사님 교회를 창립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이곳은 인천순복음교회 주일 예배 드리고 나서 촬영하는데 저렇게 철쭉이라고 하는데요. 철쭉 병풍같이 너무 예뻐서 이렇게 와가지고 촬영을 하고, 이 촬영을 도와주시는 우리 네팔에서 오신 건어샴 우리 집사님, 또 최만복, 한국에서는 최만복 집사님이라고 하는데 우리 최만복 집사님이 이렇게 촬영도 해주시고 계십니다. 아, 아무쪼록 어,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이 더욱더 어, 빛나고 아름답기만을 바라고요. 그리고 어디에 가면 예수님 믿는 사람, 예수쟁이라고 하는 게 쉽지만은 않은데, 우리 평창에 어, 평창 사랑교회가 창립이 돼서 그곳에 혹시 이사를 가시는 분들이 있다거나 그 근처에 혹시 여행을 가시는 분이 있으시고 주일이나 뭐 금요일, 수요일이 이렇게 겹쳐 있을 때는 평창 순복음교회, 아니 평창 사랑교회로 꼭 연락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평창 사랑교회 축하드립니다.